안녕하세요, 건강N지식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합니다. 1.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뇌의 슈퍼푸드라는 별명으로 유명합니다. 이 작은 열매가 우리의 뇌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셨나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서 잠깐 블루베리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어떤 한 연구에서 70세 이상의 노인들에게 블루베리를 12주 동안 매일 섭취하게 한 결과 인지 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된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기억력과 주의 집중력이 더 높아졌다고 하니 일상에서 블루베리를 자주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그냥 먹어도 좋고 요거트나 시리얼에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블루베리를 즐겨보세요. 2. 호두. 호두는 뇌 모양을 닮은 것으로도 유명하죠. 이 모양 때문에 예로부터 호두는 뇌 건강에 좋다는 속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도 호두는 뇌 건강에 매우 유익한 음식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지방산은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최근 호두와 관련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죠. 이 연구에서 호두를 매일 일정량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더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뇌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하루에 몇 개의 호두를 간식으로 먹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간편하게 주머니에 넣어두고 출출할 때마다 먹어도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3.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의 대표적인 공급원입니다. 특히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DHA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의 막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연어와 관련된 재미있는 일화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어떤 중년 남성은 갑작스럽게 기억력이 저하되는 것을 느끼고 연어를 주 2회 이상 꾸준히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개월 후 그는 기억력이 회복된 것뿐만 아니라 집중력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연어가 뇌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주 2회에서 3회 연어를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어 스테이크나 연어 초밥 등 다양한 요리로 연어를 즐겨보세요. 만약 생선을 자주 먹기 어려운 경우 오메가3 보충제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4. 녹차. 녹차는 오랜 세월 동안 건강 음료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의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녹차를 자주 마시면 인지 기능이 향상되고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의 한 지역에서는 녹차를 많이 마시는 습관 덕분에 치매 발병률이 다른 지역보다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역의 주민들은 매일 아침과 저녁 하루에 2번 녹차를 마시는 것이 일상입니다. 이처럼 녹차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건강 비결이 놀라울 정도입니다. 하루에 두세 잔의 녹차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따뜻한 녹차 한 잔이 주는 평온함과 더불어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5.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비타민 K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뇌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비타민 K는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뇌 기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브로콜리에는 피토케미컬이 포함되어 있어 이 성분들이 뇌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인지 능력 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브로콜리의 성분들이 뇌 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브로콜리는 샐러드, 스팀 요리, 볶음 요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 브로콜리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6. 토마토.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치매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 성분은 특히 뇌의 자유라디칼 손상을 방지해주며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토마토는 익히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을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 소스나 구운 토마토, 심지어 토마토 주스도 좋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토마토를 즐기며 뇌 건강을 지켜보세요. 7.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뇌 건강을 촉진시킵니다. 이 과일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또한 아보카도에 포함된 단일 불포화 지방은 뇌 기능을 지원하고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은 7가지 음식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음식만 섭취하는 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병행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습관. 1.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뇌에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걷기나 가벼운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뇌의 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2. 충분한 수면. 수면은 뇌가 정보를 처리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하루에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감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3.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큰 적입니다. 명상, 호흡 운동, 취미생활 등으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4. 사회적 활동. 사람들과의 교류는 뇌를 자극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친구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겨보세요. 사회적 활동은 뇌를 활발하게 만들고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5. 균형 잡힌 식습관. 오늘 소개한 음식을 포함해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이나 당분이 많은 음식은 피하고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한 식사를 유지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